코펜하겐 전세계 안전도시 일 위, 도쿄 오 위, 서울은? 서울 뉴스 일 정윤영 기자. 이천이십일 년 세계 최고로 안전한 도시는 덴마크의 코펜하겐으로 집계됐다. 이십삼 일 미 씨엔비씨는 영국 이코노미스트의 경제분석기관 이코노미스트 인텔리전스 유닛을 인용, 코펜하겐이 종합 팔십이 점 사 점으로 올해 도시안전지수에서 일 위를 기록했다고 전했다. 이아이유 세계 도시를 디지털 보안, 인프라, 보건, 개인 보안, 환경 등 다섯 개 범주의 칠십육 개 지표를 양적, 질적으로 분석해 육십 위까지 발표했다. 이번 이아이유 지표에는 전 세계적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따른 지속 가능성이 화두가 되면서 환경 범주를 신규 포함했다. 이 결과 덴마크 코펜하겐은 일 위를, 캐나다 토론토는 이 위를, 도시국가 싱가포르는 삼 위를 기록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이 지표에서 일 위로 꼽힌 도쿄는 올해 오 위로 내려앉았다. 도쿄는 디지털 보안과 개인 보안, 환경에서 각각 이십 위와 십육 위, 십삼 위에 그쳤으나 보건과 인프라에서 높은 점수를 인정받았다. 서울의 경우 디지털 보안 삼십일 위, 보건 육 위, 인프라 이십 위, 개인 보안 이십이 위 그리고 환경 삼십삼 위를 종합해 칠십삼 점 팔 점으로 이십오 위에 올랐다. 중국 베이징은 디지털 보안 사십오 위, 보건 십구 위, 인프라 삼십일 위, 개인 보안 삼십사 위 그리고 환경 사십팔 위로 삼십육 위를 기록했다. 프라티나 싱시크 프로젝트 총괄은 코로나십구는 도시 안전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끼쳤다면서 고소득 국가와 에스씨아이 지표의 종합 점수는 매우 뚜렷한 상관관계가 있음을 확인했다. 저소득 국가는 인프라 투자에 대한 우선순위를 높여야 한다고 말했다. 씨엔비씨는 코로나십구로 재택근무가 시행되면서 디지털 보안에 대한 중요성이 강조됐고 록다운 확대로 범죄 유형의 변화가 있어 개인 보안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설명했다. 한편 이아이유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이 년마다 이 순위를 집계해 발표하고 있다. 이메일 주소.